네, 안녕하세요. 형태입니다. 오늘은 여기 캄퐁참에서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으로 갈 거예요. 숙소는 제가 미리 잡아놨고 숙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가장 저렴한 게스트하우스로 갈까, 아니면 좀 비싼 쪽으로 한번 가서 편하게 쉬면서 숙소 한번 찍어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냥 무난하게 하루에 18,000원 정도 하는 혼자서 쓰는 게스트하우스를 선택을 했고요. 일단 이틀 예약했습니다. 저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예약을 했고, 지금 시간은 10시 반이에요. 여기에서 프놈펜까지는 대략 100km밖에 안 돼요. 많아봤자 110km 뭐 이 정도라 가지고 금방 갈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여유 있게 가려고 합니다. 관광을 내일 할까 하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프놈펜으로 넘어가서 쉬었다가 아마도 내일 제가 관광하고 싶은 곳들 이제 방문하면서 관광을 할 생각입니다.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출발! <laughs>
Go to Phnom Penh now.
프놈펜, yeah. <laughs> 오케이.
Careful.
<laughs> Thank you. 아끈. 여기 보면 지금 도로 하나를 막고 있는데 이게 결혼식 하는 거예요. 제가 오다가 한 세네 군데 저렇게 된 걸 봤는데 결혼식이더라고요. 근데 도로를 이렇게 막고 해도 되나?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모르겠네. 저는 지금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에 도착했습니다. 숙소는 제가 미리 잡아놨기 때문에 숙소 위치 쪽으로 왔고, 일단 체크인 먼저 하고 그 다음 일정을 한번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I have a reservation.
Yes, can I have your passport?
Yeah. Ah, yeah. This. <laughs>
Thank you. At the third floor and key inside the room.
Yeah. 아, 오케이. 오, 엘리베이터도 있어. 오, 침대 두 개. 좋네. 아, 좋아. 수영장 구경이나 해볼까? <laughs> 아, 되게 작네. <laughs> 오, 이렇게 보이네요. 아. 네, 저는 지금 숙소 들어왔고, 여기는 1박에 한화 18,000원 정도 하고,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오면서 오늘은 뭘 해볼까 이런 생각을 좀 해왔었어요. 제가 요즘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살이 좀 빠졌어요. <laughs> 음식을 잘 못 먹어가지고 어제 자기 전에 출발할 때 영상을 조금 봤었는데 너무 빠졌어요. 지금 너무 빠져가지고 기력을 좀 보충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음식을 먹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전통적인 크메르 음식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먹어보고 싶은 게 아목이라고 하는 음식이 있는데, 아목도 먹어보고 생과일 주스도 먹어보고 먹는 여행 해보려고 합니다. 나가서 밥도 먹고 해보겠습니다.
대충 세수하고 나왔습니다. 프론트에 있는 직원한테 아목이 먹고 싶다, 아목은 어디에서 팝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냥 걸어 다녀 보려고요. 프놈펜에 들어와서 느끼는 점은 도시가 커요. 큰 건물들도 엄청 많고 외제차도 엄청 많고 잘 사는 동네인가 봐요. 네. 역시 수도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우와, 엄청 비싼 아파트인가 봐요. 우와, 주상복합 이런 건가? 크다 진짜. 프놈펜 들어오면서 봤는데 여기 피자헛도 있더라고요. 진짜 큰 도시인 것 같긴 해요. 아, 나이트 마켓이네. 근데 지금 낮이라서 다 닫았네. 이따 밤에 와봐야겠다. 진짜 크메르 음식을 먹기가 쉽지가 않구나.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한식집이 엄청 많이 있잖아요. 뭐 김치찌개든 백반이든 엄청 많이 있는데 여기는 어렵네. 여기도 없네. 뭔가 여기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보자. 잠깐, 이거 아목인가? 아목 찾았다. 일단 어디 있는지는 찾아냈으니까 오케이. 근데 여기 가격이 좀 나가네요. 이렇게 비싼 음식이 아닌 것 같은데 다른 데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 구글맵에 그냥 아목이라고 치니까 걸어서 10분 거리에 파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오토바이 타고 나올 걸 그랬나? <laughs> 시장이다. 불 왜 이렇게 크대? 우와. 아, 여긴가 보네. 여기가 아목 쳤을 때 나오는 데였는데. Hello. I'm looking for 아목. 아, 있네. 아, 아목. 와, 여기가 훨씬 싸네. 걷길 잘했다. 예. 이게 아목이라는 겁니다. 생선이 들어갔고 코코넛이 들어간 찐 커리라고 하네요. 맛있겠다. 맛있다. 제가 약간 푸빠뽕 커리 좋아하는데 푸빠뽕 커리랑 비슷해요. 생강 맛이 많이 나네. 아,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 생선도 엄청 부드럽고 걸어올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식당이 맛있는 건지 아니면 이 음식 자체가 원래 맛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좋네. 완전 잘 먹었습니다. 와, 맛있네. 밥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음식 가격은 총 24,500리엘 나왔어요. 진짜 잘 먹었어요. 아목이 생선살이 들어가는데 그 생선살도 굉장히 부드럽고 가시 같은 거, 뼈 같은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먹기도 편해요. 정말 맛있었고, 여기에서 이제 숙소로 가는데 한 20분 정도 걸어야 돼요. 숙소에서 쉬었다가 저녁 먹으러 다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숙소에서 잠깐 쉬었다가 나왔습니다. 아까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밤 되니까 좀 낫네. 오늘 저녁은 뭘 먹을까 고민을 좀 했는데 아까 제가 낮에 봤던 야시장 쪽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저녁을 해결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강 쪽으로 해서 한번 걸어가 봐야겠다. 와, 진짜 프놈펜은 크구나. 역시 수도야.
아, 배도 탈 수 있나 보네. 캄보디아 수도는 확실히 좋네요. 근데 물가가 좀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오래 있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오토바이 여행을 다니면 제가 쉬고 싶을 때 쉬고 가고 싶을 때 가고 이렇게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너무 더우니까 달리질 않으면 버틸 수가 없어요. 바람을 계속 쐬야 돼가지고 그것도 있고, 목적지까지 빨리 가야 내가 쉴 수 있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생기니까 굉장히 바빠요. 그러다 보니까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가지고 안 먹고 계속 달리고 이러다 보니까 하루에 한 끼 먹고, 그러면은 위장이 줄어들어서 많이 못 먹고, 그러면 살 빠지고, 이게 악순환이 반복되니까 아, 오늘은 좀 먹고 이렇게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먹는 것만 하네요, 그냥. 아, 열었다, 야시장. 프놈펜 night market. 아, 이렇게 옷이랑 인형이랑 많이 많이 파네. 어? 여기 먹을 거 안 파나? 어? 신기하다. 바닥에 앉아서 먹는 그런 야시장이네. 이런 것도 처음 보네. 근데 음식은 뭐 다양한 걸 팔진 않네요. 여기서 뭐 먹으려고 했더니 딱히 땡기는 음식이 없네요. 뭔가 음식이 많은 북적북적한 그런 걸 생각했는데 아쉽다, 아쉬워. 일단 야시장은 나왔습니다. 뭐 돌아다니면서 식당 찾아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복잡하다, 복잡해. 뭐지? 여기 핫한데? 뭘 파는 데지? 아, 모르겠네. 어우, 고급지다. 뭔가 이런 데서도 먹고 싶긴 한데 여행 시작하고 나서 저렴한 것만 찾다 보니까 이게 버릇이 안 돼가지고 선뜻 못 들어가겠어요. 뭐가 들어가기가 두려워요. 막상 왔는데 또 이러네. 아, 햄버거 먹어야 되나? 아, 그럴까? 햄버거 한번 먹어볼까? 맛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우와, 비싼데? 괜찮겠지? 오케이, 햄버거 go! Hello. Big hamburger? Yeah. Coconut milkshake.
Thank you.
Good. 햄버거입니다. 예. 제가 원래 평소에도 햄버거를 잘 먹진 않아요. 이상하게 좀 땡기네 오늘. 끝. 예, 저는 밥을 먹고 지금 숙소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제가 더위를 좀 많이 먹었나 봐요. 식욕이 안 생겨요. 사실 햄버거를 먹었던 것도 일부러 좀 자극적인 걸 먹으면 좀 돌아올까 싶어가지고 햄버거를 선택했던 거거든요. 입맛이 안 돌아오네. 어우. 오늘은 이렇게 먹을 거 먹고 그냥 걷기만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오늘은 일찍 들어가서 쉬고 저는 내일 본격적으로 이제 관광을 할 생각입니다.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제가 숙소가 이틀에 35,000원인 줄 알았는데 제가 뭘 잘못 눌렀었나 봐요. 하루에 35,000원이네 여기. 아, 겁나 비싸네 진짜. 내일 숙소 옮겨야겠다. 오늘 안 좋은데.